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 최기자입니다. 10분, 15분, 그리고 10분. 삼성전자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한 갤럭시 폴드 자급제폰의 판매가 매진을 기록하는 데 걸린 시간입니다. 3차에 걸친 판매를 통해 삼성닷컴을 통해서만 1만 대 가까운 물량이 30여 분 만에 완판된 셈입니다. 하지만 삼성전자의 외계인 괴롭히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삼성전자가 폴더블에 이어 extendable 스마트폰까지 상용화를 앞두고 빠르면 갤럭시 S11부터 새로운 형태의 롤러블 방식의 25% 늘린 화면과 함께 선보인다는 소식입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삼성전자가 폴더블폰 출시에 이어 화면을 25% 이상 늘려줄 롤러블 슬라이더폰에 관련한 특허를 출원했습니다. 단말기 내면이 모두 큰 각도로 휘어진 곡면 디스플레이, 이른바 폭포수 스크린이라는 점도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렛츠고 디지털은 현지 시각 16일 삼성전자가 세계 지재권 기구에 밑에서 위로 밀어내는 방식으로 화면을 늘려주며 이른바 폭포수 스크린을 사용한 슬라이더폰 특허 출원을 보도했습니다. 이 스마트폰용 디스플레이는 화면이 미끄러지면서 최대 30%의 추가 디스플레이 공간을 제공하게 되는데요. 이 매체는 이 특허가 갤럭시 S11에 들어갈 것으로 기정사실화했습니다. 이 단말기의 독특한 점은 화면을 빼내는 능력입니다. 슬라이드를 위로 이동하면 단말기 하단에서 추가로 스크린 부품이 등장합니다. 하우징에는 드라이브 축이 있고 그 주위로 flexible 스크린이 구부러져 디스플레이를 상하로 이동할 수 있게 해줍니다. 스마트폰을 쭉 위로 밀어 올리면 갑자기 화면 표면이 커지는데 디스플레이 크기의 차이는 대략 25% 정도입니다. 큰 화면은 웹페이지를 스크롤할 때나 비디오를 볼 때, 그리고 모바일 게임을 할 때도 유용합니다. 궁금한 것은 어떻게 이 기기가 둥근 flexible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고 바닥을 통해서도 화면을 밖으로 나오게 할 수 있을까인데요. 삼성전자는 이를 위해 기발한 해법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화면 윗부분만 폭포수 디스플레이를 사용해서 화면 하단부는 평평하게 만들어 굴려서 화면을 꺼내고 되돌리기 편하게 만들었는데요. 화면을 확장할 경우 위쪽 폭포수 화면 부분을 사용해 앱 아이콘을 스크롤할 수 있습니다. 삼성은 이 스마트폰 디자인에 대한 특허권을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를 통해 삼성은 소비자들에게 폴더블이 아니고 매우 비싸지는 않더라도 큰 화면을 제공하는 컴팩트한 단말기를 제공할 수 있게 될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나날이 발전하는 갤럭시 시리즈의 기술 발전. 벌써부터 그 다음의 혁신이 무엇인지 저 최 기자도 매우 궁금합니다. 다음 스마트폰의 새로운 기술로 어떤 형태가 개발되길 바라는지 구독자분들의 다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 하시나요? 반도체 또는 5G에 대한 다양한 주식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위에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